작년 후반 이때가 조금 내가 어, 사람이 약간 배신수도 들어오고요. 어? 심신이 다 지쳐라. 어, 내가 육체적인 병도 병이지만 어, 내가 마음적으로 좀 병을 얻어라.
음.
바깥에 어떤 큰 문제가 있는 것보단 안쪽으로 어, 뭐 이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사생활, 뭐 가정적인 부분이 좀 작년에 많이 금이 가고 좀 흔들리고 약간의 어? 뭐 사람의 좀 배신수나 근심수도 들어오거든요. 어, 그렇다고 무조건 도피성은 아니지만 나를 다스리기 위한, 어, 내가 조금 안정을 시키고 내 스스로를 어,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근데 이거는 바깥의 어떤 문제보단 저는 어, 이 사람이 사생활 쪽으로 조금 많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여자 박씨입니다.
아유, 초년에 고생 많이 했겠다. 어디 가서 크게 부모 자랑 형제 자랑 할 거 없거든요. 백 퍼센트 자수성가, 어, 자수성가 해야 되는 사주.
음,
인복이 없지 않아요. 인의 인복이 그래도 많은 편이에요.
네.
그래서 우연치 않게 내가 기인을 만나고 그러면서 내가 무엇인가, 어? 내 삶에 바뀌는 형국.
음,
어, 십 대 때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이십 대 초반도. 그런데 어, 내가 나를 발전해 나간다. 아, 내 안에 있는 나의 재능을 계속 얘는 발전해 나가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아우, 옛날에 생각하면 지금은 부자 되고 장자 된 거예요.
음,
어, 사람들 속에 사람이 많아. 여자, 남자, 뭐 노인, 애 할 거 없이 이 사람은 주위에 사람이 많아요. 사람들 끌고 다니는 재주가 있고, 어?
네.
언변도 좋고 재치도 좋다. 어? 인정도 많고. 결혼했죠.
네, 했습니다.
음, 뭔가 막 엄청 바쁘게 움직이는 사주, 지금은 움직이는 사주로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내가 끝없이 어떤, 어, 뭐 일적으로든 큰 돈을 벌든 안 벌든 돈을 떠나서, 어, 내가 꾸준히 내가 가던 길을 가는 사람이거든요.
음,
어? 그런데 작년 후반, 작년에, 응?
네.
어, 이 사람이 조금 운기가 안 좋거든요.
작년이요?
네.
이천이십삼 년도.
네. 그래서 작년 후반 이때가 조금 내가, 어, 사람이 약간 배신수도 들어오고요. 어? 심신이 다 지쳐라. 어, 내가 육체적인 병도 병이지만, 어, 내가 마음적으로 좀 병을 얻어라.
음,
어, 주위에 사람도 많고 많으나 내가 정적 내 속을 털어놓을 사람은 적지 않냐.
음,
그래서 뭔가 갑진년 작년 후반부터 운기가 안 좋아서 갑진년 초반도 이 사람이 그렇게 운기가 좋진 않아요. 그런데 그게 무슨 금전의 큰 손재다 이런 걸 떠나서 어 뭐 이 사람이 뭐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은 아니니 뭐 일적으로나 직장의 문제라기보단 제가 볼 때는 아내 쪽, 아내, 나의, 나와 나의 가족 어떤 이런 쪽으로 조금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음, 어,
그러면서 몸도 마음도 많이 지쳐있는 형국으로 보여요.
네.
어? 어, 몸도 마음도 조금 지쳐있는 형국.
음,
자존심이 굉장히 강해요. 나름대로 자기가 하는 어떤 도덕과 윤리 뭐 이런 걸 많이 은근히 따져요. 젊은 사람 같지 않고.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 벗어나고 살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사람이거든. 음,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과 조금 작년은 어긋나는 해운년.
오, 음,
그래서 내가 상처를 많이 받는 해운년.
네.
제가 볼 때는 조금 바깥에 어떤 큰 문제가 있는 것보단 안쪽으로 어, 뭐 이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사생활, 뭐 가정적인 부분이 좀 작년에 많이 금이 가고 좀 흔들리고 약간의 어?
어,
뭐 사람의 좀 배신수나 근심수도 들어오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올 초반은 사실은 이 사람은 조금 쉬어가야 되는 형국, 뭔가를 좀 멈추고 내려놓고 어, 나를 먼저 챙겨야 돼요.
음, 네. 음,
나를 먼저 챙겨야 되는데 어, 내가 그럴 수도 없는 형국이다.
음,
뭔가 사람들한테 많이 보여줘야 되는 어떤 그런 사주거든요.
네.
어, 조금 어, 안쪽으로 조금 어, 누군지 몰라서 조심스럽네.
이분이, 음, 네. 그, 이분이 이월, 항상 그래도 예전에는요, 엄청 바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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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십 년도 들어서는 이렇게 방송을 크게 하진 않으시고, 네네.
방송인이야? 음, 음,
영화 그 제작 발표회나 각종 쇼케이스 엠씨 활동을 위주로 하시는 분인데, 이월, 그러니까 계속 그래도 꾸준히 일을 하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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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근데 이제 갑자기 이월 달에, 지난달에 활동을 다 접고 지리산으로 들어가신 거죠.
음. 지리산?
네.
음,
묵언수행 한 달 동안 이제 최소한의 말만 하고 그런 이제 수행을 하셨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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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혹시 이분에게 무슨 일이 있는가 한번 선생님께 여쭤본 거고.
음, 음. 음, 이 사람이 자기를 컨트롤하기 위한 걸 거예요.
거,
말 그대로 마음의 수양이 필요한 시기였을 거예요.
음, 네.
어, 그리고 뭐 우리가 내부적인 것까지 이분이 뭐, 어, 어쨌든 뭐, 뭐 유명인가 본데, 어, 제가 볼 때는 아까 본인도 얘기한 대로 크게 막 대단하게 지금 활동하는 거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자기 관리나 이걸 해오는 사람인데 아마 올해 이월 달이 문제가 아니고요.
네네.
작년 후반에 좀, 음, 음, 내가 조금 상처도 받아라.
음,
어, 엄, 엄청난 스트레스도 받아라. 많이 내가 그냥, 쉽게 말하면 남들 앞에 웃고 또 이런 기운 에너지가 없는 거죠.
음,
어, 에너지가 없고, 어, 그렇다고 무조건 도피성은 아니지만 나를 다스리기 위한, 어, 내가 조금 안정을 시키고 내 스스로를 어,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포기할 건 포기하고.
음,
근데 이거는 바깥의 어떤 문제보단 저는 어, 이 사람이 사생활 쪽으로 조금 많이 힘든 시간이었을 거예요. 작년 후반에. 제 점사는 그래요. 작년에 운기가 가정적으로나 사람적으로나 이런 쪽으로 조금 음, 배신수도 들어오고 내가 상처를 받아야 되고 어, 그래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어, 건강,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도 육체적으로도 힘들죠.
그쵸.
어, 그 심신은 말할 거 없고 몸과 마음이 지금도 제가 볼 때는 그다지 좋진 않다.
음, 음, 음,
음, 버티는 거 아닌가? 조금 쉴 때 좀 더 쉬었으면 좋겠고, 뭔가 아직도 완벽하게 해소되지 않은 그런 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음, 음, 음.
네. 이분은요, 박경림 씨.
박경림?
네,
그, 그 박경림?
네네. 목소리 허스키 하시는 분.
음, 어, 어, 그분이 묵언수행을 했다고?
네, 마, <laughs> 만능인이시잖아요.
어,
묵언수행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뭐 건강 이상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본인은 이제 건강은 괜찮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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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네, 음,
어, 어, 지금 무슨 큰 병이 있거나 이렇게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육체적인 병보다 더 중요한 게 스트레스나 마음의 병이잖아요.
음, 음,
심신이 많이 지쳐 있어요. 그리고 남한테 탁 털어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저기가 아니다 보니 또 이 사람이 자기 가족이나 자기 거에 대한 거는 또 철저하게 이렇게 보호하는 보능력이 있어요.
어, 음, 네네,
여자래도. 웬만한 남자보다도 생활력이든 뭐 어떤 면에서도 웬만한 남자보다도 책임감이 더 강하거든요.
네,
자기의 선택이나 이런 거에. 그래서 저는 조금 가족 간의 음, 신뢰 부분이나 어떤 어, 그런 부분에 조금 상처를 받고 많이 힘들어하지 않나.
음,
여러 가지 믿었던 사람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어떤 사람 간의 문제, 어, 자기 본인의 사생활의 문제가 조금 많이 버거웠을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어, 내가 어, 이겨내려면 어, 뭐 잠시 그 방법을 선택한 것 같아요.
음, 네,
지금도 완전하게 해소가 되고 안정이 됐다는 할 수는 없고 이겨나가는 거죠. 그런데 박경림 씨라 했죠?
네, 어,
어째 강인한 사람이니까 어, 전, 전 잘 이겨낼 것 같고, 근데 이게 뭐 후반이고 내년이고 어떤 문제인지는 시간이 지나면 뭐 나오지 않겠어?
음, 음, 네네.
그치? 음, 음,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